직장인 삼 대 거짓말 중 하나. 유튜브 하자! 초등학교 장래희망 삼 위. 유튜버. 유튜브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증명하듯 올해 국내 최초로 유튜브 학과가 개설됐다. 여기 입학하면 이제 나도 유튜브로 돈 벌 수 있는 건가?
돈을 바라보고 하면은 절대 안 되시고요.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. 그렇죠? 돈을 바라보고 시도를 했다가 안 되신 분들 엄청나게 많으실 겁니다. 대학교 유튜브 학과에서 학과장 업무를 맡고 있는 박성대라고 합니다. 대학교가 세계 최초입니다. <laughs> 지원하신 분들은 고등학교를 갓 졸업하신 분들부터 사십오 년생까지 저희는 이제 영상 제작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 일 인 컨텐츠 크리에이터의 모든 수업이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비교되는 가장 비교되는 학과는 영상학과잖아요. 영상학과와는 다르게 영상 제작에 대한 수업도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일 인 컨텐츠 크리에이터의 모든 수업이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전망이 굉장히 밝은 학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제 살아남으려면 창의적인 컨텐츠 크리에이터만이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. 최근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겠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전망이 밝은 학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어떤 대학교에서 유튜브 학과라고 생긴다고 하는데, 유-
지금 처음 듣는데,
그러면 혹시 만약에 유튜브 학과가 있으면은 입학할 생각 있으신가요?
어, 제가 사실은 유- 대학에서 일 인 미디어 제작과 실습이라는 수업을 들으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는데 되게 유익하고 좋았었거든요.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한번 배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좀 이게 그냥 어, 유행 따라 만들어진 과 같은 느낌? 차라리 영상 쪽으로 하고 싶으면 신문방송학과나 언론정보학과 이런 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대학에서 배우는 것보단 음, 하면서 영상 쪽 일하면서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실제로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돈이 잘 벌릴까요?
네네.
좀.
제가 되게 열심히 했었, 했는데 이게 막 퀄리티만 좋아서 되는 건 아니고 킬링 콘텐츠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운 좋게 빨리 발견되신 분들은 단기간에 쉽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으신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수입은 없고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돈을 바라보고 하면은 절대 안 되시고요. 개인의 발전, 개인 브랜드화를 보고 이게 유튜버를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
아직까지 유튜브가 직업으로 자리하기엔 어려움이 많아 보인다. 유튜브 학과를 맡은 교수님도 최초로 유튜브 전공 수업을 하다 보니 쉽진 않을 것 같다.
부담감이 있는 건 사실이죠. 일단 졸업생들이 배출을 해서 유명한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돼야 일단 학과가 일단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일단 부담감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일단 학생들도 꿈을 안고 왔기 때문에 유명한 유튜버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인기도 얻고 돈까지 벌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유튜브는 나를 표현하고 공감하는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란 것은 분명해 보인다.
혹시 지금 하시는 거 말고 막 유튜브 아- 다른 거 뭐 이런 채널도 해볼까 하는 아이디어도 있으신가요?
이제 제가 지금 교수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브이로그 채널을 하려고 합니다.
아, 십 년 뒤를 대비해서 나도 유튜브나 해볼까.